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관절 건강을 위해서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마냥 이쁜 우리 맘의 양쌤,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양쌤 양혁재 원장님 나와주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릴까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입니다. 어, 마냥 이쁜 우리맘 시청해주시는 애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제가 정말 정형외과 의사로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평소에 무릎 또는 다른 뭐 어, 관절이 아픈데 아, 나 이거 진짜 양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오늘 한번 기회가 왔으니까요.
음.
어머님 아버님들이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이 있다고 하면 가감없이 전화 주신다고 하면 제가 성심성의껏 잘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내 무릎은 왜 아픈 거야?
음.
나는 어떤 치료받으면 나을 수 있을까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요. 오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 궁금한 점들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의 건강 관련된 고민들도 저희가 해결을 해드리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저희 시청자 참여 방법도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화면 아래쪽으로 저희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죠. 아, 날씨가 많이 꿉꿉해졌는데 내 무릎은 왜 이렇게 더 쑤신 거야?
음.
왜 이렇게 더 저려오는 거야? 궁금하신 점들 저희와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지금부터 어, 양혁재 원장님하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 뭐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근데 하필이면 우리 몸에 관절도 많은데 꼭 그렇게 무릎에서 고장나는 분들이
네.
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릎이 어떤 구조로 돼 있길래 이렇게 고장이 잘 나는지 궁금해요.
맞습니다. 예. 네.
예.
네, 마침 모형이 있으니까 옆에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릎의 모형을 보시게 되면 무릎은 아마 밖에 근육을 감싸고 있지만 근육을 벗기고 나면은 이 관절과 관절 사이에는 이 인대라는 이 옆에 이제 인대 조직이 있게 되는데 그 인대가 감싸고 있으면서 무릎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네.
무릎이 콕콕 쑤시고 찌릿찌릿하고 아픈 증상들은 이런 인대가 염증이 생기거나 찢어지려고 하거나 무리가 왔을 때
음.
음.
그럴 때 좀 불편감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밖에도 무릎을 제끼고 안을 보게 되면 어, 뼈와 뼈 사이는 연골판이라는 이런 물렁뼈 조직이 있습니다. 이 물렁뼈가 쿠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음.
파란색의 연골과 연골 사이에서 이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무리하게 활동을 하거나 뛰거나 갑자기 그런데 이 물렁뼈가 찢어지게 되면 걸린 느낌이 생기면서 갑자기 쩔뚝 쩔뚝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가끔 연골판이 찢었다, 연골 찢었다 이런 거를 병원에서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요 물렁뼈가 찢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가장 의사들 중에 가장 걱정하는 것들이 파란색의 연골입니다. 이 연골은 한 번 떨어져 나가면은 돌아올 수가 없고요.
음.
계속 진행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의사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이 파란색 연골이 떨어져 나가면서 관절염이 진행될 때를 가장 걱정하고, 아, 이거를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거에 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 연골 손상입니다. 그래서 이 관절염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음.
그런데 조금 둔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내 무릎이 아파도 무릎에 문제가 있는 걸 못 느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음.
보통 무릎이 안 좋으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이제 가장 안 좋은 증상들은 우리가 점점 우리가 병원을 가시게 되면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서 뼈와 뼈 사이 간격을 보게 되는데요. 점점점 관절 간격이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좁아진다는 거는 결국은 연골과 연골판이 다 파괴돼서 없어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좁아진 무릎 사이의 간격으로 해서 뼈와 뼈가 맞닿게 되면 극심한 이 뼈끼리 맞닿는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데, 이게 항상 아픈 게 아니라서 어, 아프지 않으면 좀 괜찮겠거니 하고 넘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막상은 또다시 아프고 또 아프고 그래서 결국은 자꾸 병원을 더 찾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음.
네.
초기에 아플 때 빨리 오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밖에도 연골이 떨어져 나가서 이제 연골이 벗겨지기 시작하면은 무릎이 붓고 쑤시고 또 밤에 잘 때 이제 어, 아파가지고 다시 또 파스를 붙이고 못 주무시는 분들 어머니들이 많으시는데, 이런 경우도 저, 전형적인 관절염이기 때문에 초기에 잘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네. 원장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초기에 잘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문제는 뭐 다들 일도 바쁘고 아니면은 조금 뭐 치료받으니까 괜찮아졌지라고 해서
네, 맞아요.
아, 네.
또 그냥 놔두고 이런 분들, 예,
참으면 나았겠지.
네.
이게 방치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또 어떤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좀 야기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림을 보다시피 왼쪽 끝 사진은 이제 정상 무릎입니다. 정상 무릎은 부-, 매끄럽게 연골이 이제 매끈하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그런 증상들을 호소하신 분들을 대부분 보면은 중간 단계로 이제 이게 우리가 예를 들면 연골을 아스팔트에 비유하게 되는데, 아스팔트 깨끗하게 새로 포장된 도로는 차가 아주 매끈하게 잘 다니잖아요.
어.
네.
그런데 이제 아스팔트가 벗겨지기 시작하면서 오래되다 보면 구덩이가 지면서 덜컹덜컹 우리가 차가 다니게 되면 덜컹덜컹 거리게 됩니다.
그쵸.
그래도 달릴 수는 있으니까 그냥 막 다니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관절 연골이 떨어져 나가면서 통증을 유발하면서 물차기 시작하면서 붓고 아픈 거고요.
어고.
네.
근데 이거를 아이, 참을만하니까 약 먹고 또 참을만하니까 주사 맞고 그러면서 그냥 병을 자꾸 키우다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저 마지막 오른쪽 사진처럼 아예 비포장도로 차가 다니는 것처럼 완전히 그냥 뼈가 드러나면서 뼈끼리 맞닿으면서 저거 뼈가 빨갛게 부어오르는 거거든요. 뼈끼리 맞닿으면서 뼈가 부종이 생기면 뼈가 멍들면서 심한 통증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렇게까지 망치, 방치하지 마시고 이 초기나 중간 단계에서 미리 예방하고 관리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그 포트홀을 만나면은 강철로 만든 차도 덜컹거리는데 우리 몸이 받는 충격은 얼마나 더할지라는 생각이
맞아요. <laughs> 그럼요.
그러니까요. 예.
예.
드는데 그 초기냐 중기냐에 따라서 또 중증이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를 것 같습니다. 단계적 치료법은 어떻게 될까요?
어, 요즘에는 이제 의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어, 옛날에는 관절염은 삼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얇은 두께에다가 연골이 떨어져 나가면 돌아오지 못하고 계속 파괴가 진행되니까 불치병으로 생각하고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감당해야 되는 병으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치료가 많이 다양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치료를 적극적으로 초기에 할수록 완치율이 높아지는데요.
어.
어, 보존적 치료는 보통 우리가 관절염 초기 단계에 소리가 나거나 시큰거리고 통증이 있을 때 그때가 아주 이제 절호의 찬스니까 그때 약물 치료나 운동 치료나 이런 간단한 재활 치료를 통해서 치료할 수가 있지만
음.
네.
어쩔 수 없이 조금 아, 통증이 오면서 붓고 아파서 쩔뚝거리고 그런 아픈 증상을 호소하시면서 병원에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우리가 뭔가 연골이 떨어져 나가고 손상이 되고 인대가 심하게 끊어지거나 손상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도 실망하지 마시고 이런 줄기세포 이식 수술이나 아니면 자가연골세포 이식술 아니면 주사 치료를 통해서 인대에 끊어진 염증, 손상된 조직을 재생을 유도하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음.
이럴 때 이게 괜히 뭐 스테로이드 주사나 맞거나 연골사 맞아서 통증을 더 악화시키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병을 점점점 키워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너무 늦게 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제 뭐 내시경 치료나 아니면 요즘에는 또 최신 비법으로 인공관절도 로봇으로 해서
음.
음.
어, 스마트한 로봇을 통해서 인공관절을 해서 좀 더 덜 아프고 정확하고 안전하게 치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네.
네.
말씀하신 거 중에 로봇 인공관절 수술, 요게 좀 생소한데 저도
네.
그러니까요.
요거 좀 찾아봤거든요.
네.
정확한 명칭이 스마트 로봇 인공관절 수술, 이렇게 좀 명칭이 되더라고요.
네.
어, 이거는 이제 어떤 환자들에게 좀 필요한 치료법인가요?
네, 아무래도 일단은 이제 인공관절이다 보니까 어, 인공관절은 아프고 꺾을 때 통증도 심하고 이거 잘못되면 평생 후회하면서 이게 불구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면서 겁내었던 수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그 인공관절이라는 것이 이제 로봇이 들어가면서 정확도가 높아지니까 또 스마트해지면서 이게 또 위험을 피하다 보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인공관절의 위험도를 확 낮출 수 있는 건데요. 아무래도 적응증은 일반적인 인공관절을 해야 되는 분들, 이게 수술이다 보니까 꼭 아픈 사람들, 정말로 이게 해야 될 사람들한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프고 염증이 심하고 다리가 변형이 되거나 X자형으로 골괴사가 돼서 뼈가 내려앉거나 이런 사람들한테 적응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기존에도 인공관절 수술이 있었잖아요. 그 이 스마트 로봇 인공관절 수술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네. 어, 아무래도 이게 이제 로봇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 사람의 영역을 어, 수술도 이제 로봇이 할 수가 있어? 라고 이제 의아해할 수가 있고요. 어, 시청자분께서 아, 이게 로봇이 진짜 할 수 있어? 얘네들을 믿을 수 있는 거야?
네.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근데 요즘에는 점점점 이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인공관절을 할 때 우리가 어, 의사들이 판단했을 때 경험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우리가 수술을 많이 해본 분들, 나이 지긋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수술 많이 하신 분들이 이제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수술 준 전에 의사가 이제 엑스레이랑 이제 우리가 의사의 그 눈으로 눈대중으로 해서 이 감으로 해서 환자를 무릎 상태를 파악하고 아, 요건 요렇게 해야겠다라고 했던 것들이 실제로 우리가 이제 쓰리디 입체 씨티를 찍어서 환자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일 대일로 환자한테 딱
어.
음.
맞는 맞춤형 인공관절 기구를 조-, 어, 대입하게 될 수 있다 보니까 미리 컨설팅이 가능해서 미리 대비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음.
또 의사가 그냥 손으로 그냥 절삭하다 보니까 잠깐 너무 많이 깎거나 어? 너무 덜 깎거나 이런 경우가 가끔씩 있을 수가 있었는데
어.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로봇이 정확하게 깎다 보니까 오차가 안 생깁니다. 그래서 오차를 줄이니까 결과적으로 결과도 당연히 좋고요.
오.
그 밖에도 이제 수술 전에 우리가 예측을 하거나 미리 시뮬레이션을 돌릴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뮬레이션을 가상으로 돌리다 보니까 이 실수를 줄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음.
네, 그래요. 자, 지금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어쨌든 오차 범위도 많이 줄어들고 후유증도 줄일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 스마트 로봇 인공관절 수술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게 치료가 되는지 그 치료 과정들을 좀 살펴볼까요?
네. 네. 어, 일반적으로 과정은 우리가 맨 처음에 우리가 계획을 살펴서 이제 씨티를 찍어서 무릎 상태를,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수술 전에 미리 계획을 세워놓습니다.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깎고 이 정도 기구가 들어가면 가장 좋을 거야 라는 것을 미리 계획을 수립하는 것, 과정이 먼저 필요하고요.
음.
수술 전에. 그 다음 단계로 해서 우리가 이제 먼저 맞춤형 계획을 세우고 나면은 수술 중에 이제 마취를 하면서 또 생길 수 있는 환자가 또 인대가 늘어날 수도 있고 환자의 상태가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쵸.
뼈의 모양만 중요한 게 아니라 환자마다 또 막상 들어가서 보면 인대가 확 늘어나신 분도 있고 또 타이트해서 또 안 늘어나신 분도 있습니다.
오.
이런 것들은 이제 수술 전에 씨티만 가지고는 계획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평가를 들어가서 우리가 마취한 상태에서 인대의 상태를 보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아, 이 사람은 조금 타이트하신 분이니까 좀 더 절삭을 더 많이 하고 또 이 분은 너무 느슨하시니까 좀 적게 하면서 좀 더 두껍게 들어가겠다.
음.
이런 것들을 또 평가에 반영해서 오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수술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수술 후의 결과를 미리 예측할 수 있다 보니까 이 평가가 결과적으로 실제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이 평가를 반영해서 환자한테 정확하게 그대로 어, 수술 로봇암이 들어가서 그대로 평가한 대로 정확하게 자르게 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삼 단계로 이제 수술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정확한 기구가 저대로 들어가게 되고요. 어, 로봇암이 움직임을 제어를 하면서 우리가 혹시라도 수술하는 중에 우리가 인대를 끊어 먹을 수도 있고 잘못하면 휘-, 힘을 주면 너무 많이 깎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로봇이 스마트하게 제어를 해줍니다.
어. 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하게 제어를 해버리니까
음.
아.
그래서 이 로봇이 요새 스마트하다는 얘기가 어, 의사가 잘못하고 싶어도 얘가 하지 못하게 막아주니까
예.
어.
그래서 결과가 오차가 줄어들고 결과도 아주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을 해서 최종적으로 임플란트를 넣게 되고 그래서 환자가 만족도가 좀 좋고 또 계획대로 인공관절이 삽입되다 보니까 결과에 뭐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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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우리가 왜 차 운전할 때도 요즘은 이제 핸들 이렇게 보정을 해주잖아요.
맞습니다.
차선 벗어나지 않게끔.
맞아요.
징 올리고 그래서
네,
예, 예.
네, 예,
반자율주행 기능이라 그러죠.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수술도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예. 얘도 수술할 때 못하게끔 딱 막아버리니까 멈춰버리니까요.
네.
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잘못하면.
아, 똑똑한 로봇이 변수를 줄이고 안정성을 높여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군요. 네.
네.
아무래도 최신의 치료법이기 때문에 이 수술을 받으신 분들 예후가 어떨까 정말 정말 궁금해지거든요.
음.
치료 사례들을 좀 하나하나씩 소개해 주시죠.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 세 여성분인데 어, 수술을 하는 걸 상당히 꺼려하시면서 아, 난 정말 인공관절 하신 분들 보면 옆에 분들이 절대 하지 말라고 예, 꺾을 때 <laughs> 악소리 내면서 비명 지르는 사람도 봤고 나는 하고 났더니 너무 아프다. 너는 절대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계속 들어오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어머님이 정말 겁이 많고 그러셨는데 이게 이제 병을 키우다 보니까 참고 참다 보니까 이제 너무 갑자기 다리가 휘어지면서 이젠 걷기가 힘들 정도로 보행이 힘들어지다 보니까 아, 이제는 이거는 해야겠다.
네.
농사일도 이제는 그만 접어야겠다.
음.
이럴 정도로 아주 많이 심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생업이신데.
음.
왼쪽 사진을 보게 되면 다리가 그냥 확 꺾여서 뼈 뼈가 탁 붙은 사진이 보이고
예.
많이 휘셨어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하셔야 됩니다라고 하고 요즘에는 그래도 이런 어, 로봇 방법이 있다 보니까 위험도도 훨씬 적고 정확하니까 결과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십시오라고 해서 다행히도 잘 설득이 돼서 수술을 했던 분인데요.
예.
어, 인공관절을 치환술을 했더니 다리도 똑바라지고 또 어, 이제 이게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인공관절을 보충을 했더니 어, 이게 뼈도 정확하게 잘 절제가 돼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구부린 것도 자유롭게 구부리고 다리가 똑바라지니까 어, 너무 걷는 게 편하다고 하면서 비교적 만족했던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음.
네.